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이영민의 개인택시입니다. 재밌고도 황당한 사연 하나 소개할게요. 제 구독자님이 전해주신 사연인데요. 이분도 개인택시 기사님입니다. 토요일 밤 자정 무렵에 약 3km 정도 기본 거리를 이동하셨대요. 택시 요금은 슈퍼 할증 시간이라서 약 8,000원 정도 나왔는데 내릴 때 카드를 태그하고 잘 내렸는데 어쩐 연유로 결제가 제대로 안 됐더랍니다. 그래서 기사님께 다급히 쫓아갔지만 기사님을 찾을 수 없었다라고 해요. 제가 좀 전에 구독자님과 통화를 했는데 이 사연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영민의 개인택시라고 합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
예, 메일 잘 받았고.
신림 사거리에 도착했거든요. 휴대폰으로 요금 결제를 하는 그 와중에 띠딕 소리가 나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소리가 나니까 그 기사님도 아, 됐습니다. 이러고 멘트 하셨고,
제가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정확한 날짜랑 시간 언제였어요?
그러니까 예, 예.
4월 27일 토요일 밤.
일요일 넘어가는 자정 정도에 탑승했고요.
요금 얼마 정도 나오셨나요?
한 8,000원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예, 랩핑한 걸로 봐서 가맹기사님이신 것 같아요.
소나타 뉴라이즈?
종류는 확실히 모르고 탔어요.
일단은 전기차는 아닌 거죠?
전기차는 아닌 것 같고 세단이고 가맹택시 기사님이셨고 벽돌 단말기 사용하시더라고요.
네.
차량은 흰색이에요, 흰색, 흰색. 예, 흰색.
흰색이시고 좀 연식 있으신 차량인가요?
예.
아니면 새 차인가요?
새 차처럼 보이진 않았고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.
기사님 연령대는
이제 60 정도 가까이 돼 보셨어요.
인상착의는요?
인상착의는 그냥 괜찮으셨어요. 푸근하셨고 등치 약간 있으신, 예, 예, 약간 이렇게 뼈대 있어 보이시더라고요.
약간 통통하신 스타일. 안경 착용하셨나요?
안경을 착용 안 하셨어요. 네.
사투리 뭐 서울말.
사투리 없었고, 예,
티머니에서 승인을 했을 때 우리가 보통 결제를 받을 때 뭐 잔액 부족이나 신용카드 한도 초과라고 떠서 승인이 거절날 때가 있어요.
예, 예,
그러면은 티머니에서 확실히 이 카드 정보를 받게 되는 건데 그냥 다른 이유로 뭐 접촉 불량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안 되면은 티머니에서도 알 수 없더라고요.
예, 예, 예.
알겠습니다. 요거 제가 방송해가지고요. 충분히 감사한 마음이시고 아마도 방송 보시면은 연락 오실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 들으셨나요?
그쵸.
4월 27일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관악구 신림역에 도착한 카카오티 가맹택시 기사님. 인상착의는 한 60대 정도시고요. 살짝 통통하신 분이라고 해요. 안경은 안 쓰셨고요. 사투리는 쓰지 않으시는 결제를 못 받으신 기사님은 제 영상에 댓글 남겨주세요. 이렇게까지 요금 결제 안 된 거를 찾아주려고 하는 우리 선한 구독자님의 마음 여기까지 잘 전달이 됐고요. 살다 보면은 뜻하지 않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
기사님께서는 충분히 속상할 수 있는 상황이신데 그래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본인이 결제를 한다고 하시니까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게 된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제 상단 이메일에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님하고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환영합니다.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오롯이 담겨 있는 이곳은 바로 이영민의 개인 택시였습니다. 10명에 가까운 직원들, 젊은 감각의 직원들까지 있습니다. 늘 친절과 웃음이 있는 이곳, 아빠와 아들이 2대째 운영해서 더욱 믿을 만한 곳, 넉넉한 자본금을 보유한 곳, 개인택시의 모든 것, 개인택시 양수양도는 역시 현대택시미터, 김민호 부장 010-3902-5855.